침대도 좀 꾸며놓고. 맞다. 오늘 슈퍼마켓이 새로 생긴다고 했지. 얘들 데리고 가야겠다. 얘들아, 일어나. 얘들아, 빨리 일어나. 네, 알겠어요. 근데 엄마 무슨 일이에요? 아, 오늘 슈퍼마켓이 새로 생겼단다. 와, 정말요? 와! 그럼 저, 어이구. 그럼 저 뭐 원하는 거 하나 사주세요. 어우, 그렇게. 으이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빨리 얘들아, 갈 준비해야 돼. 미키미키는 놔두고 가야겠다. 네, 엄마. 이렇게 슈퍼마켓으로 갔습니다. 랄라랄라라. 여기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저 여기 슈퍼마켓이 있다고. 아, 여기가 슈퍼마켓이에요. 뭘 드릴까요? 너희들 뭐 먹을래? 샌드위치요. 네, 샌드위치 주시고요. 오렌지 주스 하나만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샌드위치다. 짭짭짭짭. 아니, 가자. 엄마, 저기 학교도 새로 생겼나봐요. 그러게. 우리 좀 이따가 가보자. 네. 자, 그럼 우선 집에 가야지. 나는 냉장고에 음료수 좀 넣고. 엄마, 우리 학교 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게. 우리 한번 가보자. 새로 생긴 학교가 있다는데. 이렇게 셋이는 학교로 출발했습니다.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아, 엄마 여긴가 봐요. 그러게. 누구세요? 누구 있나 봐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담당 선생님입니다. 근데 아이들이 한 명도 없나요? 아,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아, 그러시구나. 저 얘들 좀 학교에 보내려고요. 아, 그러게요? 이리로 들러오세요. 네.
우와, 여기 좋다. 좋아? 그러면 여기 월화수목금 다 오죠? 네, 그럼요. 마음에 드시나요? 아, 그러네요. 네, 그럼 얘들 이제 내일부터 여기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너희 이름 좀 가르쳐 줄래? 네, 저는 초롱이고요. 초롱이. 저는 다람이에요. 다람이, 초롱이. <clears throat> 나이는 똑같니? 아니요. 저는 10살이고요. 다람이는 8살이에요. 그렇구나. 그러면 다람이가 앞자리에 앉으렴. 예! 자, 그럼 내일부터 다니도록 하렴. 네! 실바니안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다음부터는 또 재밌는 일이 펼쳐질 거예요. 그럼 바이바이.